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삼백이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우리가 많이 듣는 얘기인데 도급한다, 또 청부한다, 청부를 받는다 그런 얘기가 있죠. 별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대략 뜻을 알 수 있습니다만 어차피 한자 말이니까 이 한자로 어떤 뜻을 가지느냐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이게 한자를 어떻게 쓰더라 생각하신 분은 한번 맞춰보세요. 어떤 글자를 쓰는지. 네, 도급부터 볼까요? 네, 도급 이렇게 되겠습니다. 도급은 도읍도입니다. 도읍은 서울을 얘기하죠. 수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모두란 그런 어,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급은 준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도급은 모두 준다, 전부 준다 그런 얘기가 되겠죠. 네, 청부는 청한다, 신청한다 할 때 어, 제가 청합니다 하면 이렇게 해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신청하는 것이죠. 그리고 부는 진다는 얘기예요. 짊어진다는 얘기예요. 짊어진다. 그리고 뭐 싸워서 이렇게 어, 패배하는 것도 막 이렇게 하죠. 우리가 승부라 할 때 승부는 이기고 지는 것을 얘기하듯이 어쨌든 짊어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좀 살펴볼까요? 도급의 도자는 놈자자 플러스 우부방이에요. 얼핏 보면 놈자자는 사람을 뜻하죠. 사람과 이렇게 우부방이다. 그것이 도읍이다. 이렇게 되겠죠. 물론 사람으로 생각해도 이 도자가 해석이 됩니다. 사람이 모여 사는 이것은 우부방은 고을을 뜻하죠. 고을업자. 고을업자가 어, 부수로 쓰일 때, 다른 글자와 합쳐 부수로 쓸 때 이렇게 우부방으로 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이다. 그러니까 큰 도시가 되고 그것이 어, 도읍이 된다. 그렇게 되겠죠. 그리고 또 다시 보면 이 놈자자라는 것은 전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무엇이 많이 모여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이걸 자체로 풍로에 또는 아궁이에 또는 어, 땔감을 모으는 그릇에 땔감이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모양이에요. 이 글자로는 좀 상상이 안 되는데 원래 옛 글자를 보면 좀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차곡차곡 많이 쌓아 놓았다. 그래서 많이 모여 있다는 그런 뜻이에요. 결국은 많이 모여 있는 고을이다. 결국 그것이 도읍이 되겠죠. 네. 그리고 많이 모여 있으므로 모두 다 조금 나누지 않고 합쳐서라는 그런 뜻으로 모두 도입니다. 급은 이제 준다는 뜻이죠. 우리가 공급을 한다 이럴 때 뭔가 준다는 뜻이죠. 자, 뭘 주느냐? 여기서는 실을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실을 준다는 것은 배틀에서 이렇게 어, 천을 따, 짜는데 이렇게 실을 계속 공급하지 않습니까? 자, 실을 이렇게 줘서 이렇게 배틀에서 어, 배를 짜는데 실이 예를 들어서 툭 끊어졌다. 그러면 이어줘야 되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합할 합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이 끊어졌는데, 베틀에서 베를 짜다가 실이 끊어졌는데 그걸 다시 합쳐서 주는 실이다. 그래서 계속 공급한다. 네, 조금 어, 아, 나 납득 못하겠다 그러실 분도 있겠습니다만, 어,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한자를 해석하는 게 누가 만든 사람이 처음에 이러한 뜻으로 만들었다라고 정확하게 기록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옛날 글자들을 보고 학자들이 다 자기 나름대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딱 한 가지가 정답이다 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이 한자의 자원을 연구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굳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다는 것을 알면 좋은데, 그것보다는 이 글자의 훈과 음을 우선에 아는 것이 우리 일반인들에게는 더 중요하다. 이런 걸 연구하는 것은 학자들한테 좀 맡겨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도급은 모두 준다. 한 번에 준다는 것이에요. 나눠서 주지 않고 통, 통틀어서 맡긴다. 그것이 도급입니다. 자, 이제 청부는 사실은 도급과 청부가 같은 말이에요. 같은 말인데 청한다. 청한다는 것은 무엇을 주십시오 하고 신청하는 것이죠. 제게 주십시오 하는, 청하는 것입니다. 자, 청하는 것은 말로 청하겠죠. 그래서 말씀언입니다. 이 풀을 청은 발음 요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청한다. 제게 주십시오. 부는 짊어진다 그랬죠. 그래서 짊어지는데 위에 이 부분이, 이 부분은 사람 인자로 보면 되겠습니다. 사람이 뭔가 재물을 조개패로 되어 있습니다만 이것을 짊어지고 있는 모양이다. 가지고 있는 모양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청부라는 것은 받아서 청하여서 받습니다. 받아서 내가 짊어지겠다. 제가 짊어지겠습니다. 제게 주십시오 하는 것이 청부입니다. 그리고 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번에 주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제게 주십시오. 제가 받아서 짊어지겠습니다. 책임지겠습니다. 그런 얘기죠. 결국은 똑같은 말이에요. 자, 그러면 도급과 청부가 우리 사전에 같이 나와 있는데 어느 것이 더 바람직한 낱말이라고 나와 있을까요? 네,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에 도급에 일정 기일 안에 완성해야 할 일의 양이나 비용을 미리 정하고 그 일을 도거리로, 도거리로는 한 번에 모아서란 뜻이에요. 모아서 맡기거나 또는 어, 맡기는 일을 가지고 어, 도급이라 한다. 그렇죠. 도에는 모두란 뜻이 있다 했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한 번에 주십시오. 나눠서, 나눠서 내게 조금만 주는 것이 아니라 전부 통째로 주세요. 내가 다 책임지겠다 하겠다. 그래서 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맡기거나 하는 것을 도급이라 한다. 그래서 그러한 계약을 도급 계약이라고 하죠. 그러한 계약으로 일을 맡는 사람, 주로 우리가 이런 도급 쓸 때는 공사 현장에서 많이 쓰죠. 그렇게 해서 공사를 맡는 사람을 도급업자라고 합니다. 도급업을 하는 사람은. 그리고 이제 그걸 맡기는 사람은 도급인이다 이렇게 합니다. 도급을 준다. 이거는 도급을 주는 도급인의 입장이죠. 도급을 맡는다는 것은 도급업자의 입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도급이고, 그리고 이제 청부란 얘기는 사전을 보면, 제가 가지고 있는 국어 사전을 보면 청부라는 낱말을 찾으면 도급으로 가시오라고 해놨습니다. 결국은 이 청부란 말은 도급의 옛말이다. 옛말이다. 지금은 그러므로 도급으로 쓰는 것이 더 맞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도급보다는 청부가 좀 더 세련된 낱말인 것 같은데 사전에는 좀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급, 도급 하는 것이 맞다. 청부라기보다는. 어쨌든 설명을 보면 어떤 일을 책임지고 완성하기로 하고 맡는다. 그렇게 되겠죠. 내가 짊어지겠다. 내가 받아서 짊어지겠다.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주로 물론 토목이나 건축공사 등에서 도급의 구칭으로 쓰인다. 도급계약과 마찬가지로 청부계약도 이러한 관계를 계약으로 나타내는 것이 청부계약이죠. 청부업자는 그렇게 청부를 받아서 도급을 받아서 책임지고 일하는 사람이 청부업자입니다. 그러면 청부업자 이꼬르 도급업자가 되겠죠. 그러한 물건을 도거리로 한 번에 떠맡기는 사람을 청부인 또는 결국은 도급인이 되겠죠. 그래서 도급과 청부는 같은 말인데 도급을 더 권장하고 있는 낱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제가 도급 이꼬르 청부라고 했습니다. 자, 도급을 받으면 도급 받은 사람이 통째로 받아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일을 다 할 수도 있지만 그걸 또 이제 나눠줍니다. 나눠줄 수 있어요. 또 뭉텅뭉텅 떼서. 그래서 처음으로 일 차로 받은 사람은 받는 것을 원도급이라 합니다. 원도급. 그리고 두 번째로 받는 사람은 원도급 업자한테서 다시 일을 그 일을 그대로 받아서 하는 두 번째 사람은 하도급이라 하죠. 그 원도급업자, 하도급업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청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원청 또는 원청부, 원청부, 원청, 원청부를 줄여서 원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원청업자에게서 다시 그걸 받아서 하는 사람이 이제 하청부가 되겠죠. 하청부를 줄여서 하청 이렇게 되고 많이 듣는 얘기예요. 하청. 그렇지만 어, 사전의 기준으로 보면 하청보다는 하도급이 어, 더 권장하는, 사전에서 권장하는 낱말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 도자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도자가 서울 또는 모두란 뜻인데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부와 한 곳에 모은다. 고을입니다. 모여 사는 동네이므로 도읍이가 된다. 이런데 이게는 여러 가지 몇 가지 뜻이 있는데 어, 우리가 많이 쓰는 낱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의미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서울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 그렇죠. 머리가 되는 도읍이다. 가장 큰 어, 도시를 얘기합니다. 고도, 우리는 막 경주다, 부여다 이렇게 하듯이 옛 서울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서울을 옮기는 것을 천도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서울로 돌아오는 것을 환도라고 합니다. 그런 도자를 붙여서 많은 말을 만듭니다. 두 번째로는 사람이 많이 모인 것, 인구가 많은 곳을 도읍이라, 도, 도라 한다. 서울이 아니라 사람이 많이 모인, 성, 모여서 성시를 이룬 곳을 도시라고 하죠.
또, 또 많이 모인 그 도시와 마찬가지인데 도회지라 합니다. 도회지 또는 도회라고 하죠. 여기도 모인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유명한 곳을 가리켜서, 어떤 중심지를 가리켜서 도라고도 합니다. 예를 들어 항도 부산, 어떤 항구 도시, 항구로 유명한 그런 도시를 항도, 항도 부산, 항도 인천 이렇게 얘기하죠. 뭐 구도다. 이거는 사전에 나오는 말은 아닙니다만, 구도, 야구를 잘할 때 옛날에는 구도 대구, 구도 부산, 구도 광주, 구도 인천 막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야구의 중심이다. 야구로 유명한 데사, 곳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또 네 번째는 이제 모두 전부라는 뜻이, 뜻이 있다고 했습니다. 도합 얼마다. 우리가 계산할 때 총계가 얼마다, 도합 얼마다, 모두 합쳐서 얼마다 할 때 도합 이렇게 되겠죠. 도매, 모두 합쳐서 판다. 하나하나 이렇게 소매가 아니고 그냥 자 뭉뚱그리로 도매, 도매시장 할 때 도매 합쳐서 판다. 도가, 술도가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리고 도급한다. 지금 우리가 오늘 생각하는 낱말이죠. 그리고 이제 우두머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도에는. 그래서 목수 중에 최고 높은 사람을 도편수라고 하죠. 도편수. 그리고 사공 중에, 뱃사공 중에 제일 우두머리를 또 도사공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원수, 임진왜란 때 예를 들어 권율 장군처럼 각종의 원수들이 있는데 어떤 전쟁을 하는 장수들인데 그 중에서 최고다. 도원수. 또 도제조다. 뭐 여러 가지 이런 벼슬 중에 가장 높은 어, 사람에게 붙이는 것이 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는 우리가 많이 쓰는 글자이고, 어, 하지만 좀 복잡해서 그냥 막 하는데, 아, 도자가 나올 때, 아, 이거는 무슨 뜻이다 하는 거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네, 오늘 어, 도급 그리고 청부란 말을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